아, 네, 오늘 금요가정기도회 우리 함께 어, 기도하면서 오늘 시작하는데요. 오늘도 우리 가정에 임하실 우리 신실하신 주님을 우리 소망하며 기도합시다. 시간 기도합시다. 하나님, 이 시간 우리 가정에 임하셔서 우리가 드리는 예배 받으시고 우리의 기도 간절한 부르짖음에 응답하셔서 오늘도 놀라운 기적을 일으켜 주시옵소서. 우리 간절한 마음으로 합심해서 기도합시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 가정에 임하실 주님을 믿습니다. 아버지께서 도우시고 역사하소서. 하나님, 전심으로 주님을 찾고 온 마음으로 하나님 주의 이름을 부르며 기도하는 당신의 종들을 불쌍히 여기셔서 오늘 하나님 간절히 주님을 찾습니다. 온 마음으로 주님을 아버지 부르짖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위로하시고 힘주시고 은혜 주시고 우리의 간절한 부르짖는 기도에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오 하나님, 주님을 찾습니다. 아버지, 주님의 은혜를 갈망합니다. 주여, 우리 가정 임하셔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도와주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주님의 이름으로 모인 이곳에 임재하셔서 우리의 간절한 예배를 받으시고 우리의 간절한 부르짖는 기도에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우리 가정에 임하신 주님을 믿습니다. 우리에게 힘주시고 은혜 주시고 우리에게 하나님 성령의 충만함을 주셔서 오늘도 하나님 성령의 도우심으로 기도하는 기도마다 다 응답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자, 오늘은 <clears throat> 아, 사도행전을 봅시다. 사도행전 이 장. 사도행전 이 장 삼십칠 절에서요 사십이 절까지. 네, 신약성경 백구십 면 사도행전 이 장 삼십칠 절에서 사십이 절까지 찾으셨죠? 우리 한 절씩 기도합니다. 그들이 이 말을 듣고 마음에 찔려 베드로와 다른 사도들에게 물어 이르되 형제들아, 우리가 어찌할꼬 하거늘 베드로가 이르되 너희가 회개하여 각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사함을 받으라. 그리하면 성령의 선물을 받으리니 이 약속은 너희와 너희 자녀와 모든 먼데 사람 곧 주 우리 하나님이 얼마든지 부르시는 자들에게 하신 것이라 하고 또 여러 말로 확증하며 권하여 이르되 너희가 이 패역한 세대에서 구원을 받으라 하니 그 말을 받은 사람들은 세례를 받음에 이날에 신도의 수가 삼천이나 더하더라. 그들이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교제하고 떡을 떼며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쓰니라. 아멘, 아멘.
네, 오늘 성령의 사람 쉰일곱 번째 말씀은 어, 성령은 우리가 진실로 회개하기를 기다리고 계십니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성령은 우리가 진실로 회개하기를 기다리고 계십니다. 어, 오랜만에 우리 금요 가정기도에 동참하신 우리 모든 종들을 축복합니다. 음, 근데 오랜만이 아니죠. 지난 이 주간 우리가 매일 모였죠. 이 주간 매일 특별 가정기도를 통해서 가정마다 큰 은혜를 누리셨을 줄 믿습니다. 아멘이시죠? 바라기는 이것이 특별 기도로 끝나는 것이 아니고요. 매주일 매일 가정기도회가 지속되길 바랍니다. 이것이 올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숙제고 우리가 반드시 이루어야 할 사명이에요. 그래서 우리의 가정이 예배하는 가정, 우리의 가정이 기도하는 가정. 그래서 예배단과 기도의 단이 지속적으로 쌓아져서 우리 가정이 진짜로 하나님께서 주관하시고 다스리는 가정 되는 것, 이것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소망이자 우리가 반드시 이루어, 이루어야 할 사명이에요. 그때 하나님께서 우리 가정 얼마나 귀하게 쓰실까요? 그렇죠? 우리 자녀들 얼마나 귀하게 들어 쓰실까? 아, 상상만 해도 기대가 되지 않습니까? 여러분이 꿈과 소망을 품고 오늘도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모여서 우리 가정이 드리는 예배, 우리 가정이 부르짖는 기도에 응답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체험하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가 나눌 성령의 사람 쉰일곱 번째 주제는 회개입니다. 회개. 본문의 상황은 우리가 잘 아는 상황이죠. 성령 받은 제자들이 밖으로 뛰쳐나가 주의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러자 사람들이 모여들었어요. 그때 베드로가 서서 주님의 죽으심과 부활을 선포합니다. 주님께 받은 복음의 핵심을 전하는 거예요. 주님의 죽으심과 주님의 부활로 구원의 문이 열렸고 이 구원으로 인해서 이 땅에 하나님 나라가 임할 것을 선포했어요. 그때 베드로의 설교를 들은 사람들 중에 가슴이 찔리는 자들이 있었습니다. 마음에 찔려서, 즉 자기의 죄에 대해서 각성하는 사람들이 일어났어요. 삼십칠 절 보세요. 그들이 이 말을 듣고 마음에 찔려 베드로와 다른 사도들에게 물어 이르되 형제들아 우리가 어찌할꼬 하거늘. 그렇죠. 말씀이 들어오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부활이라는 복음의 핵심, 복음의 진수가 들리고 마음에 들어오니까 자기의 죄 때문에 견딜 수 없는 거예요. 그래서 베드로를 찾아와서 우리가 어찌할꼬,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 자기 죄의 문제를 어떻게 해결하냐는 거예요. 그때 베드로가 답을 주지요. 삼십팔 절을 보세요. 베드로가 이르되 너희가 회개하여 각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사함을 받으라. 그리하면 성령의 선물을 받으리니. 그렇죠? 베드로는 자기의 죄를 깨달은 자들을 향해서 답을 줍니다. 따라할까요? 너희가 회개하여. 그렇죠?
죄의 문제를 각성하고 아, 내가 죄인이구나 깨달은 자들에게 베드로는 구원의 길, 죄사함의 길을 알려줬어요. 너희가 회개하여 각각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사함을 받으라. 그렇죠? 죄의 문제로 괴로워하는 자들에게 베드로는 회개만이 죄의 문제를 해결할 유일한 방법을 알려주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단어가 바로 각각입니다. 각각. 무슨 말이죠? 네 자신이, 회개는 네 자신이 해야 된다. 우리 자신이 주 앞에서 일대일로 우리의 죄를 직고하면서 회개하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나 대신 남이 나의 죄를 대신 회개해 줄 수 없어요. 우리 부모님이 나 대신 회개할 수 없고 내가 내 자녀 대신 회개할 수 없어. 우리 각자가 개인이 주님 앞에 엎드려 나의 죄를 회개하는 거예요. 그때 비로소 뭐가 임해요? 죄사함의 은혜, 구원의 은혜가 임한다. 자, 그리고 그렇게 자기의 죄를 회개하여 죄사함의 은혜를 받은 자에게 일어나는 공통적인 사건이 뭐예요? 한번 따라할까요? 그리하면 성령의 선물을 받으리니. 그렇죠? 자기의 죄를 회개하는 자, 죄사함의 은혜가 임하고 구원의 은혜가 임한 자에게는 공통적으로 어떠한 일이 일어나는가? 주의 영인 성령께서 임하시는 거예요. 자, 그럼 정리해보면 누구에게 구원이 임합니까? 자기의 죄를 주님 앞에 회개하여 죄사함의 은혜를 얻은 자, 그에게 구원이 임하고 구원이 임한 자에게 나타나는 사건이 뭐예요? 주님의 영인 성령이 임하신다. 자, 그러므로 성령께서 구원받은 자에게 임하셔서 하시는 일은 뭘까요? 두 가지입니다. 네가 구원받았음을, 우리가 구원받았음을 성령이 끊임없이 증언하시는 거예요. 주님의 영이 성령이 임하셔서 야, 너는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야, 주의 백성이야, 그리스도의 제자야, 주님의 몸된 교회야, 끊임없이 알려주시는 거예요. 우리가 구원받았음을 확증해 주시는 거죠. 두 번째로 성령께서 하시는 일은 뭘까요? 그러면 두 번째는 구원받은 자답게 살도록 우리를 이끄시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답게, 그리스도의 제자답게, 주님의 몸된 교회답게 살도록 주님의 영인 성령께서 우리를 도와주신다. 자, 그러므로 만약에 어떤 사람이 구원받았다고 하는데 삶의 변화가 전혀 없다. 그럼 이유가 뭘까요? 아직 구원받, 구원받지 않았다는 증거죠. 왜냐하면 그에게 성령이 임하시지 않았기 때문에. 성령이 임했다면 변해요. 조금이라도 변하죠. 생각이 변하고 가치관이 변하고 삶이 변하게 돼 있어요. 근데 전혀 안 변한다. 똑같다. 그 사람은 성령 받지 않은 것이죠. 그럼 그 사람은 구원받지 않은 거예요. 자, 그러면 또 질문. 왜 아직도 구원받지 못했을까? 분명히 교회는 다니는데, 교회에서 뭐 직분도 있는데 왜 아직 구원의 은혜가 임하지 않았을까? 답은 간단하죠. 처음 출발이 잘못됐어요. 출발이 뭐였어요? 회개. 너희가 회개하여 각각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세례를 받아 죄사함 받으라. 그렇죠? 구원의 시작이 뭐였습니까? 회개인 거예요. 회개. 좀 더 정확히 말하면 오늘 본문의 사람들처럼 하나님의 사랑, 나 같은 죄인을 위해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깨닫고 내가 죄인이라는 사실을 각성한 자가 주님 앞에 자신의 죄를 회개하는 것, 이것이 구원의 시작이에요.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에 대해서 내가 죄인임을 깨닫고 그 사랑에 회개하는 것, 나의 죄를 깨닫고 회개하는 것, 이것이 구원의 시작이다. 그 사람은 반드시 죄사함의 은혜를 누리게 돼 있고 성령의 세례를 받게 돼 있어. 성령께서 임하셔서 그 다음부터는 그의 삶이 변화되게 돼 있어요. 그러므로 예수 믿은 지 오래되었어도 여전히 삶의 변화가 없고 구원의 확신도 없다면 그 사람은 아직 온전한 회개조차 시작되지 않았다는 증거죠. 자, 그럼 왜 온전한 회개가 시작되지 않았을까? 하나님의 사랑을 아직 모르기 때문에. 오늘 본문의 사람들처럼 가슴을 치며 찔려서 어찌할꼬, 이것이 아직 안 된 거예요. 내가 죄인이라는 사실을 아직도 몰라. 하나님의 사랑을 알지도 못해. 그래서 예수님도 그 당시에 종교 지도자들이 하나님의 사랑도 모르고 자기가 죄인인 것도 모르고 오히려 마음이 높아져가지고 남들을 비판하고 정죄하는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을 향해서 너희는 회칠한 무덤이구나, 너희들은 껍데기구나, 종교인이구나, 외식자, 외식하는 자들이구나, 그렇게 비판하신 거예요. 자기가 죄인이라는 사실을 아는 사람, 하나님의 사랑을 아는 사람은 그렇게 말할 수 없죠. 가슴을 치면서 나의 죄, 나는 죄인입니다. 나를 도와주세요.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게 돼 있어요. 이것이 구원받은 자의 모습인 거죠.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기억하세요. 구원의 시작은 나 같은 죄인을 향하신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에 대한 감격과 죄의 각성으로 인한 회개예요. 하나님의 사랑에 대한 반응입니다. 아, 나 같은 죄인을 주님이 그렇게 사랑하셨구나. 그 사랑을 알고 나의 죄를 깨닫고 주님 앞에 철저히 회개하는 것, 이것이 구원의 시작. 그 사람에게 반드시 죄사함의 은혜가 임하고 구원이 임하고 성령께서 임하셔서 그를 변화시켜 주신다. 자, 그러면 구원받은 자, 성령이 임한 자는 그 다음부터 회개할 필요가 없을까요? 아, 회개해야죠. 왜 그렇습니까? 우리는 여전히 인간의 육신을 가지고 있어요. 인간의 정욕이 남아있어. 우리가 믿음이 연약해서 또는 방심해서 게을러서 죄를 지을 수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다윗도 그렇게 신실했던 믿음의 사람이 방심하니까 죄를 짓잖아요. 우리 역시 마찬가지. 끊임없이 죄를 짓게 돼 있어요. 그때마다 어떻게 해야 됩니까? 다시 하나님 앞에 철저히 회개하며 나아가는 거예요. 우리 연약함을 고백하며 하나님의 용서하심, 회복을 구하는 거예요. 그때 하나님 우리를 회복해 주시고 우리 안에 계신 성령께서 우리로 하여금 다시는 같은 죄를 반복하지 않도록 끊임없이 도와주시는 거예요. 회복하시고 새롭게 하시는 거예요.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회개가 시작임을 믿으세요. 그리고 회개를 지속해 나가세요. 음.
죄를 지을 때마다 죄를 방치해서는 안 됩니다. 회개하고 또 회개해서 하나님께서 회복하시는 그 은혜를 누려야 돼요. 절대로 남이 해줄 수 없어요. 절대로 내가 대신 누군가의 죄를 회개해 줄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서도 우리 대신 죄를 회개할 수는 없어요. 회개는 우리 몫인 거예요. 오늘 본문의 성도들처럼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고 우리의 죄됨을 깨닫고 철저히 회개함으로 하나님께서 주시는 구원의 은혜를 누려야 됩니다. 그리고 구원의 은혜를 누렸음에도 불구하고 또다시 죄를 지을 때 우리는 또다시 엎드려 회개하며 하나님의 회복을 누리며 사는 거예요. 그래서 그 다음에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가, 오늘 본문에 보니까 답을 주고 있어요. 사십이 절 볼까요? 그들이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교제하고 떡을 떼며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쓰니라. 그렇죠? 이것이 우리 안에 계신 성령께서 하시는 일이에요. 가르침을 받게 하시고 성도들끼리 믿음의 교제를 하게 하시고, 떡을 떼는 것은 성만찬 예배거든요. 예배하게 하시고 오로지 기도하게 하셔서 우리로 하여금 구원받은 자의 삶을 지속하게 하신다. 그러면 우리도 우리 성경에 나와 있는 수많은 믿음의 사람들처럼 죄를 이기는 삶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돌리는 삶, 수많은 영혼을 살리는 삶을 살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오늘부터 우리 안에 계신 성령을 따라서요, 날마다 죄를 이기시고, 아직 혹시 나는 철저히 아직 회개하지 못했어요, 그런 분이 있다면 오늘 이 시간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고 나의 죄됨을 깨닫고 회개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 나온 사람들이 다 죄사함의 은혜를 얻었듯이, 구원의 은혜를 얻었듯이 우리 역시 구원의 은혜를 가지고 이 은혜가 주님 앞에 서는 그날까지 식지 않는 이 구원의 감격이 지속되는 우리 함께나누는교회 모든 지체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 아멘. 자, 이 시간에 우리 결단하며 기도하는데요. 다 같이 결단할 때, 하나님, 나 같은 죄인을 사랑하신 그 사랑에 철저히 회개하게 하시고 죄를 범할 때마다 철저히 회개하며 다시는 죄에 넘어지지 않고 이제는 영혼을 살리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으로 자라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다시 한번 회개하며 또 주님 앞에 서는 그날까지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겠다고, 우리 쓰임받는 삶에 살겠다고 다짐하시면서 우리 간절한 마음으로 우리 기도하시겠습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당신의 귀한 자녀들이 아버지 죄사함의 은혜를 누렸습니다. 철저히 회개하며 나 같은 죄인을 사랑하신 주님의 사랑에 굴복하여서 아버지 그 사랑에 엎드려 하나님의 은혜를 구했습니다. 아버지 구원의 은혜, 아버지 죄사함의 은혜를 누리고 있습니다. 성령께서 임하시는 그 놀라운 은혜와 사랑을 우리가 경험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또다시 우리가 넘어지고 자빠질 때가 있어요. 주님, 그때마다 다시금 회개할 때 하나님 우리를 회복하여 주소서. 우리를 온전히 회복하셔서 우리를 하여금 구원받은 자의답게, 자녀답게, 하나님의 백성답게, 주님의 몸된 교회답게, 그리스도의 신실한 제자답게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 주님께서 역사하여 주셔서 우리 삶의 주의 영광이 나타나길 원합니다. 하나님 도와주소서.
도와주소서. 여전히 아직 회개하지 못한 자가 있다면, 구원의 시작도 하지 못한 자가 있다면 주여 회개하게 하셔서 회개의 영을 부으셔서 하나님 이 시간 회개하는 자마다 회복하소서. 오 하나님 아버지, 온전히 회복하시고 살려주소서, 살려주소서, 살려주소서. 하나님, 우리 사랑하는 지체들 한 사람도 빠짐없이 구원받아야 됩니다. 하나님, 구원의 은혜를 누려야 됩니다. 아버지, 나만 구원받는 것이 아니라 누군가를 구원하여 살리는 그리스도의 신실한 제 종들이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 우리를 살리시고 우리를 통해서 수많은 사람들이 살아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도와주소서. 하나님 아버지, 그렇습니다. 우리 모두가 구원의 은혜, 죄사함의 은혜, 성령의 충만함을 누려서 아버지 이제는 누군가를 살리는 구원의 삶을 살 수 있도록 우리를 통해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에 중보하며 기도합시다. 우리 첫 번째 중보기도 제목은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 가정의 주인 되소서. 하나님, 오늘 특별가정기도를 드리는 이 가정에 임하셔서 우리 가정을 주관하시고 다스려 주소서. 우리의 모든 가족들을 주여 그들의 삶을 하나님께서 주관하시고 다스려 주소서. 우리 하나님의 주인 되심을 선포하면서 우리 주여 한번 간절히 부르짖고 기도합시다. 주여 하나님, 주님만이 우리의 주인이심을 믿습니다. 이 가정의 주인이심을 믿습니다. 우리 가정을 다스려 주소서. 우리 가정을 살려 주소서. 우리 가정을 주관하시옵소서. 우리 가정의 주인 되신 주님께 우리의 모든 것을 맡기며 나아갑니다. 하나님 도와주세요. 불쌍히 여기시고 인도하셔서 저들의 삶 속에 주님의 영광이, 주님의 능력이 가정 가정마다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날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 도와주시고 인도하소서. 우리 가정 주님 손에 맡깁니다. 우리 가정의 주인이 주인이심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가정의 주인이심을 믿사 우리 가정을 다스려 주소서. 주관하시고 우리 가정을 살려주소서. 회복하시고 일으켜 세워주시옵소서. 오 하나님 아버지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 두 번째로 기도할 것은 우리 가족의 구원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가족 중에 아직도 구원을 받지 못한, 구원의 은혜를 모르는 자가 있습니다. 또 하나님, 구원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믿음이 자라지 않고 연약한 믿음이 아직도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구원을 주소서. 우리 가족 모두에게 구원을 주시고 아버지 구원의 감격이 넘쳐나 이제는 하나님께 쓰임받는 믿음으로 자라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가족의 구원과 믿음을 위해서 다시 한번 주여 한번 외치고 중보합시다. 주여 하나님, 주여 구원을 허락하소서. 우리 가족 모두에게 구원을 허락하소서. 우리 가족 모두에게 구원을 허락하소서. 가정마다 구원의 기쁨이 넘쳐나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이제는 구원받은 믿음을 넘어 쓰임받는 믿음 되길 원합니다. 주여, 믿음이 자라게 하소서. 믿음이 자라게 하소서. 쓰임받을 믿음으로 자라게 하소서. 쓰임받을 믿음으로 자라서 주님의 영광 영광 돌릴 수 있도록 우리 가정을 일으켜 세워주소서. 우리 가정 가정마다 일으키시고 역사하시고 인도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도와주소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 세 번째 중보할 것은 우리 우리 집의 부모 세대, 우리 집의 믿음의 가장을 위해서 기도합시다. 하나님, 우리 사랑하는 부모님, 우리 부모 세대, 우리 믿음의 가장들이 큰 눈에 세워지게 하소서. 믿음을 붙드시고 삶을 붙잡아 주시옵소서. 아버지 역사하셔서 가장들을 통해서 믿음의 가정들이 믿음의 가정으로 세워줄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부모 세대 믿음의 가장들을 위해서 그들의 믿음과 삶을 위해서 중보합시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믿음의 가장들을 불쌍히 여겨주세요. 믿음이 흔들리거나 약해지지 않도록, 지치지 않도록 주께서 붙드시옵소서. 가정을 믿음의 가정으로 세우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믿음의 본을 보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가정을 위해서 눈물로 눈물로 기도하며 기도의 단 예배단을 쌓게 하소서. 자녀들을 양육하기를 원합니다. 믿음의 자녀를 양육할 수 있도록 주여 지혜와 능력 인내를 허락하소서. 인내를 허락하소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주님을 찾으며 주님을 사랑하며 주님께 온전히 맡겨드리는 주께서 받으시고 역사하소서. 하나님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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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가정에 우리 부모세대를 붙잡아 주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어, 하나님 믿습니다. 도와주소서. 아버지. 우리 네 번째 중보할 것은 우리 가정의 자녀 세대에 위해서 기도합시다. 하나님, 우리 자녀들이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다른 세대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께 헌신하여 쓰임받는 하나님 나라의 다음 세대로 우리보다 더 귀한 믿음으로, 더 뜨거운 믿음으로 쓰임 받아야 됩니다. 하나님, 이 일에 우리가 생명을 걸게 하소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우리 복음의 일 세대는 우리 가족들의 믿음을 위해서 하나님 나를 통해서 우리 가족에게 선한 영향을 끼치길 원합니다. 우리 자녀 세대 위해서 또 복음의 일 세대 위해서 간절한 마음으로 중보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자녀들 아버지 귀하게 쓰소서. 하나님 나라의 다음 세대 되길 원합니다. 하나님 믿음을 붙잡아 주소서. 삶을 지켜주소서. 우리 자녀들을 붙들어 주소서. 아버지 도와주소서. 하나님 나라의 다음 세대로 쓰임받길 원합니다. 아버지 선한 믿음의 영향이 끼칠 수 있도록 우리 주님께서 도와주시고 역사하소서. 아버지 주님 사랑하며 주님을 경배하며 주님을 의지하며 위로하시고 힘주시고 역사하여 주소서. 어 하나님 주님 사랑합니다. 어 나의 아버지여 임하소서. 임하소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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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임하소서. 주님을 의지하며 주님을 경배하며 주님을 찬양하며 하나님 우리 가정의 자녀들을 붙잡아 주시옵소서. 일으켜 세워주소서. 믿음의 자녀 하나님의 다음 세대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버지 도와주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버지, 우리의 중보를 들으시니 감사합니다. 역사하시고 우리 가정을 들어 쓰시옵소서. 이 시간 마지막으로 개인 기도하겠습니다. 여러분 삶의 모든 기도 제목, 닥친 삶의 문제, 또 마음의 간절한 소원이 있습니다. 하나님 반드시 들으시고 기적을 베풀어 주소서. 나의 기도를 통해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여 한번 간절히 부르짖고 우리 모든 기도 제목 우리 주님 앞에 다 쏟아놓으며 기도하시겠습니다. 기도합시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모든 기도와 우리의 모든 형편과 우리의 모든 상황과 우리 삶의 모든 문제와 마음의 간절한 소원을 주님이 아실 줄 믿습니다. 주님 다 쏟아놓습니다. 주님 앞에 맡겨드립니다. 주님 회복하소서. 주님 역사하소서. 주님을 의지합니다. 주님께서 하실 수 있습니다. 주님만이 하십니다. 하나님, 주님만이 하십니다. 나의 연약함과 나의 부족함과 나의 눈물과 나의 아픔과 나의 마음의 간절한 소원과 삶의 문제와 여전히 아버지 해결되지 삶의 문제들이 있사오니 주께서 붙드시고 역사하소서. 오 하나님 아버지여, 도와주시고 역사하소서. 나의 하나님, 나의 아버지, 주여 받으시고 함께하시고 인도하소서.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영광을 받으시옵소서. 아버지 도와주소서. 아버지여, 주님을 의지합니다. 하나님, 이곳에 임재하셔서 나의 생명, 나의 소망이신 주님 앞에 나의 모든 삶을 맡겨드리오. 주께서 받으시고 역사하소서. 하나님의 영광 위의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버지, 나의 삶을 주관하시고 다스려서 하나님의 섭리와 계획을 알게 하소서. 깨닫게 하소서. 하나님, 순종하기를 원합니다. 순종하기를 원합니다. 주여, 믿음으로 순종하며 나아가겠사오니 주께서 받으시고 역사하시고 인도하소서. 나의 소망, 나의 생명이신 주님 앞에
하늘을 버리시고 이 땅 가운데 오신 그 놀라운 사랑, 우리가 잊을 수 없는 사랑을 마음을 다하여서 함께 찬송하며 나아가겠습니다.
아버지, 교회를 주님 손에 맡겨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구원되기 원합니다. 아버지의 능력 주님을 하나님 저들을 붙잡아 주시고 역사 주관하시고 다스려 주소서. 저들의 삶 속에 주의 영광, 주의 능력 나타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여 도와주소서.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능력, 아버지 전심으로 주님을 찾고 구하는 나아가오니 성령께서 도와주시고 역사하소서. 온 마음을 다해서 하나님 주님을 찾습니다. 전심으로 주님을 구합니다. 하나님께서 받으시고 역사 이 교회를 통해 주의 영광, 주의 능력 나타나기를 소망합니다. 아버지여 도와주소서. 하나님 주님을 믿습니다. 하나님, 이 교회를 통해서 주의 영광 나타나기를, 아버지 이 교회를 통해서 주의 뜻을 이루시옵소서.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교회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버지여
주님 앞에 우리 온 삶을 맡기며 나아가오니 하나님 아버지여, 아버지 도와주세요. 아버지 사랑하며 주님 앞에 나의 온 삶을 맡기며 기도하니 주께서 받으시고 역사하소서. 아버지, 아버지 나를 도와주소서. 내 삶을 아버지 거룩한 아버지 주의 마음으로 가득 차야 주의 마음으로 가득 차지 않으면 하나님, 아버지 주의 마음으로 가득하게 하소서. 아버지, 나를 아름다운 예수 아버지
다시 한번 고백하겠습니다. 크고 놀라운 사랑.
오 하나님 주님 사랑, 아버지 나의 아버지 우리 아버지 주님께서 받으시고 역사, 오 하나님 도와주소서. 나의 아버지 삶을 아버지 내 삶을 주님께 드립니다. 아버지 내 삶을 주님께 드립니다. 주께서 받으소서.
자기 몸을 비워
아버지 주께서 위로하시옵소서. 주님 앞에 나의 모든 것을 맡기며 우리 아버지
십자가에
오 하나님 아버지 주님 사랑합니다.
측량할 수 없는
오 나의 아버지, 오 주님 하나님, 내 사랑 주님을 붙잡아 주시옵소서. 하나님 주님을 의지합니다. 아버지, 아버지 주님 사랑합니다.
측량할 수 없는 그 사랑, 바다보다 더 깊고 하늘보다 더 넓은 그 사랑, 어떤 말로도 표현할 수 없는 그 사랑, 하나님 아버지 사랑 나를 살게 하는 그네. 무엇으로도 갚을 수 없으니 아들을 보내신 하나님 사랑, 나의 모든 삶, 나의 모든 삶 내 생명 바쳐 오직 주만 위해 살리라. 측량할 수 없는 그 사랑, 바다보다 더 깊고 하늘보다 더 넓은 그 사랑, 어떤 말로도 표현할 수 없는 그 사랑, 하나님 아버지 사랑 나를 살게 하는 측량할 수 없는 그 사랑, 측량할 수 없는 그 사랑,